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오늘도 딴지 사이트 글을 읽다가 주가 조작으로 사백억 챙긴 엘리트 그룹 등 나오길래 뉴스 링크가 없어가지고 찾아 들어가니까 금융위원회에서 보도한 자료야. 금융위원회 어디고 정부에서 보도한 보도 지침인 거지. 금융감독원이 보도자료 지침, 보도 시점 이십오년 구월 이십삼일 열한 시에 배포를 했고, 열한 시 이십, 배포는 뭐야? 아, 보도 시점은 열한 시고 배포는 아홉 시. 합동대응단은 지, 현재 진행 중인 천억 규모의 주가 조작을 적발해서 압수수색을 실시하고 혐의자 재산을 동결했다. 혐의자 재산을. 금융감독원, 금융감독위원회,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위원회 거래소, 금융감독거래소 이게 주가 조작 근절 합동대응단이 단장이 이승우거든. 대규모 자금을 동원해서 이십사 년 초부터, 이십사 년 초부터면 좀 한 일 년 얼마밖에 안 됐잖아요. 현재까지 은밀하게 주가를 조작해서 사백억 상당의 부당이득을 취해온 작전, 대형 작전 세력을 적발했다. 대형 작전 세력, 종합병원, 대형학원, 슈퍼리치들과 유명 사모펀드 등 전 직원, 임원, 금융회사 지점장, 금융 전문가들이 수십 개 계좌로 분산 매매해가지고 감시망을 교묘하게 회피하면서 수만 회에 달하는 고가의 가장통장, 가정, 가장통정, 가정, 가정으로 이제 서로서로가 이제 사고 파는 통정 매매 등을 통해 장기간 조직적으로 시세 조종을 해온 사건이다. 이십삼 일, 구월 이십삼 일 증권선물위원회에서는 위원장 권대영 주가 조작에 이용된 수십 개의 계좌에 대한 자본시장법에 따른 지급정지 조치를 했고, 최초로 실행, 최초로 실행, 이게 중요한 게 최초로, 최초로 시행하고, 합동대응단은 혐의자들의 자택, 사무실 열 개 장소에 전방위 압수수색하고 바로바로 구월 이십삼 일 현장 증거 확보하고 주가 조작 행위를 중단시켜 투자자의 피해 확산을 방지하였고, 편취한 부당이득을 남김없이 환수할 수 있는 선제적 조치를 완료했다. 먼저 이 새끼들이 탈출할 거를 대비해서 다 묶었다는 거지. 묶고 그 몸 팔수록 딱 해놨다는 거지. 그리고 금감원의 시장 감시 과정에서 최초, 이것도 봐라. 최초 포착된 후 합동 대응단에서 기관과 긴밀한 공조 조사를 진행해온 사건으로 압수수색 결과를 바탕으로 신속히 조사를 마무리하여서 엄정 조치할 예정이다. 그래서 이 불법 재산에 대해서 과징금 최대 두 배 철저히 환수하고 주자, 주가 조작은, 주가 조작은 패가망신. 대통령이 말했잖아요. 패가망신이라고. 인식을 이거 대통령을 물어본 거지. 시장에 자리 잡을 수 있는 한편 자본시장법에 도입된 금융투자상품 거래, 임원 선임 제한, 행정제재도 적극 활용해서 공, 불공정 거래 행위자 우리 자본시장에서 퇴출, 원스트라이크 한 번만 걸리면 무조건 퇴출하겠다. 보도자료 내 범죄 혐의는 재판에 의하여 확정된 사실이 아님을 유의해라. 확정된 건 아니지만 하여튼 이렇게 됐다. 와, 요게 딱 최초로 시작됐다. 지급정지를 최초로. 그러면 이때까지 기존에 있는 법으로도 할 수 있는데 안 했다는 소리잖아, 맞지? 감시 과정에서 최초로, 이건 그냥 최초고, 다시 또 넘어가서 사건의 개요는 이십사 년부터 초반 현재까지 사회적으로 명망이 있는 재력가들이 금융회사 지점장, 자산운용사, 뭐 임원, 유명 사모펀드 전직원, 금융 전문가들이 이렇게 공모해가지고 조, 조직적으로 이렇게 한 건데, 시세 차이만 이백삼십억, 보유 중인 주식도 천억에 상, 이르는 상당 규모 장기 시세 조정 사건, 금융원 대출, 주식담보 대출, 법인자금 이래가 한 천억 정도를 땡겨가 재력가들, 학원, 의료재단 소유주 이렇게 주가 조작 기획 자금 제공을 하면 금융 전문가들이 금융사 전직원, 임원, 금융사 지점장들 이렇게 공모관계에 있는 애들이 시세 조정을 주문한 거야. 고가 매수, 가장 매매, 통정 매매, 허수 주문 없는 걸 주문하기도 하고 고가를 사기도 하고 막 이렇게 시세를 흐트리기 위해서. 그래서 대규모 부당이익, 주가가 인위적으로 상승하기도 하고 인위적으로 떨어뜨리기도 하는. 그래서 일별 거래량이 적은 종목을 주가 대상 종목으로 정했고, 천억 이상의 시세 조정 자금을 조달해서 유통물량의 상당수를 확보하고 시장을 장악하고, 그리고 시장을 장악하는 건 혐의자 매수 주문량이 시장 전체 이것들의 주문량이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고가 매수, 호수 매수, 시종가에 관여하고 다양한 시세 조정 주문을 통해서 장기간에 걸쳐 꾸준한 주가 상승세를 만들어 투자자를 유인하는 게 차차차차차. 그래서 유인해서 구체적인 자기, 자기들이 이제 대량 주식으로 매매를 주도하면서 수만 회, 수만 회, 수만 번에 이르는 가전, 가장 통정 매매, 가장하고 통정하고 서로서로가 주문을 제출한 후 단기간 내 체결하는 수법으로 거래가, 거래가 상황, 성황을, 거래가 성황을 이루는 듯한 착각, 잘 팔리는 거, 여기 이제 이게 대세인가 이런 착각을 일으켜 가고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시세 조정 주문을 제출하는 등 집요하고 적극적으로 시장을 지배했다. 금융당국 감시망을 회피하기 위해서 수십 개의 계좌를 통해서 분산 매매하고 자금 흐름을 은폐하고 주문 아이피를 조작하고 주가 조작을 용이하기 위해서 경영권 분쟁을 활용하기도 하고 이런 정황도 발견됐다. 그래서 이 주가 조작을 쉽게 포착하지 못할 게 고도의 지능적인 전략을 썼는데, 실제로는 한 일 년 구 개월 동안 거의 매일매일 주가 조작을 실행해서 유통주식 수량 부족으로 거래량이 적은 해당 주식의 주가를 주가 조작 전 대비 약 주가 조작하기 전 대비 두 배 정도 수준 백 퍼센트 상승시키는 그런 일도 했었다. 와, 막 끌어올렸다는 게 주가를. 그리고 한 방 자기는 탈출해보면 확 꺼지는 거잖아요. 금감원의, 금감원의 시장감시 과정에서 최초 포착으로, 최초로 포착으로 초동조사를 진행하였으며, 조사 심리 기관의 조사와 심리 기관 간 유기적으로 신속한 공동대응이 필요성이 높다는 점을 감안해서 합동대응단의 신속한 이첩이 됐대. 얘들이 이제 혼자 하면 좀 그럴 수 있으니까 이첩됐다는 거지. 합동대응단 참여기관들은 그동안 혐의자들의 조사를, 조사 사실을 인지 보유하고 있는 중에 대량의 주식 매도가 그 매도하는 사태가 발생되지 않도록 시세조작 대상 기업 혐의 관리, 관련자들을 접촉을 일체 배제하고 매매 자료를 정밀 분석하고 자금거래 공모관계를 철저히 추적하고 금융위의 강제조사권을 활용해서 혐의자 주거지, 사무실, 압수수색 신속히 집행하면서 주가조작 범죄 즉각 중단시키고 범죄 관련 주요 증거를 확보했다. 이렇게. 그래서 증권선물위원회는 불법 이익을 빠짐없이 환수하고 자본시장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혐의자들의 금융계좌를 최근 자, 자본법, 자본시장법에 이십오 년 사월에 도입한 지급정지 조치를 압수수색과 동시에 최초로, 최초로 시행됐다. 최초로. 그리고, 어, 이번 사건의 의의 및 향후 계획을 보면 근본 사건은 정부의 국정과제인 주가조작, 이재명 대통령이 그, 그 대통령 말을 알로 본 거지. 국정과제인 주가조작 근절을 위해 출범한 합동대응단의 일 호 사건으로 첫 번째, 금융위, 금감원, 거래소의 공정거래 감시조, 감시조사 전문 인력들의 긴밀한 소통 협업이 집중적으로 조사한 결과 압수수색과 지급정지 조치까지 신속히 이루어질 수 있고, 금융범죄 중첩 검찰청인 서울 남부지검에서도 그 주가조작 근절을 위해서 본 사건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신속히 청구해서 적극 협조했다. 이런 것도 하고. 그래서 엘리트 그룹으로 치밀하고 지능적인 대형 주가 범죄를 합동대응단의 대응단의 공조로 진행 단계에서 중단시킴으로써 범죄 수익과 피해 규모가 더 확산되기 전에 차단했다는 점이 큰 의미라 볼 수 있다. 이거에서 부당이익은 최대 두 배 과징금 부과하고 투자상품 거래 임원 서민 제한시키고 one strike out으로 후속 조치에도 만전을 기할 전망이다. 이렇게 합, 합동대응단은 근본 사건 외에도 어, 자본시장의 건전성과 공정성을 해치는 중대 불공정 사건 집중 조사하고 있고 즉각적인 조사를 실시함으로써 주가 조작 세, 세력이 자본시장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할 것이다. 주가 조작 근절 합동단 단장, 금융감독원 부원장보 이승우. 이렇게 딱, 와, 이 박살나네 이거. 저, 저 대한민국 정책 브리핑. 와, 이 봐라. 대통령이 이재명이라고. 이 비리한 것들. 대통령이 윤석열일 때는 이게 넘어갔겠지. 이렇게 뭐 좀 하고 하면 그래서 네가 낸데 하면서 직업정지를 최초로 시행했다잖아. 최초로. 기존에 할 수 있는 것들도 안 했다라는 소리잖아. 대통령이 이재명인 상태에서 지금 이 짓을 한단 말이야. 잘 걸렸다. 패가망신 해보자. 코나이 가자.